더불어민주당의 정책위 부의장을 맡고 계십니다. 정무위원회 소속의 이정문 의원님 오셨습니다. 기재위 안도걸 의원님 오셨습니다. 정무위의 민병덕 의원님 오셨습니다. 정무위의 이강일 의원님 오셨습니다. 상법 개정을 직접 주관하신 법사위의 이성윤 의원님 오셨습니다. 코스피 5천위원회 특별위원회 위원장이신 오기형 의원님 오셨습니다. 먼저 이번 상법 통과의 의의에 대해서 특별위원장님이신 오기형 의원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국회 본회의에서 상법 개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충실의무를 포함한 거수기 이사회를 책임이사로 바꾸자라고 하는 오랜 문제제기 속에서 상법 개정안이 이번 본회의에서 통과됐는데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사항이었습니다. 오랜 기간의 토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야 간의 논쟁도 있었습니다. 오늘 여야 합의 방식으로 처리된 것이 뜻깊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상법 개정안은 출발점이고 일부분의 진보입니다. 개혁이고 앞으로 더 해야 될 것들이 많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상법 개정안에 대해서 잠시 이런 자리를 통해서 그동안에 함께해 주실 분들 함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21대 국회 때 박주민 의원님, 이용우 전 의원님이 이 충실의무에 대해서 제일 먼저 문제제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22대 국회 들어와서 많은 부분들이 본인들이 발의를 하셨고 비서실장을 하셨던 강훈식 의원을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법안 참여와 법안 토론 그리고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내는데 기여를 하셨습니다. 특히 민주당 정책위 진성준 의장님과 이정문 수석께서 일관되게 이 의제를 끌고 함께해 주셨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시장 참여자들 많은 분들이 비판이 있었고 여전히 부족하다고 질책도 있었습니다. 어제 집중투표제 왜 빠졌냐, 그리고 감사위원 분리선출 이 부분은 넣을 수 있는데 왜 안 넣냐, 이런 질책들과 문제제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실의무와 3% 룰 그리고 일부 이 독립이사에 대한 그 제도 개선이 있었다는 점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평가해 주실 걸 부탁드립니다. 시장의 반응은 나쁘진 않습니다. 오늘 시장의 반응은 그래도 횡보하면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 시장에서 자본시장이 투명화될 것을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5천 특별위원회는 이번 상법 개정이 끝이 아니라 이제 출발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상법 개정은 더 센 상법은 아직은 진행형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향후에 자본시장법 개정 그리고 상법 개정 중에서 남아있는 두 가지 집중투표제와 감사위원 분리선출 문제 추가 추진 그리고 자사주 원칙적 소각의 문제는 대통령 공약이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번 여름과 가을에 집중적으로 함께 의견을 모아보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고동진 의원님께서 어제 법안 발의를 하셨습니다. 형사법적인 문제에 대한 우려가 있어서 배임죄와 관련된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 논의도 저희가 열린 자리에서 함께 논의를 앞으로 풀어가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의견과 그 고민들이 있는데 이제 자본시장 선진화를 위한 제도개혁은 이제 첫걸음을 뗐다. 그리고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겠다. 그리고 이에 관심 가져주시는 투자자들이나 이 정치적인 논쟁 과정에 함께해 주셨던 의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런 상법 개정을 통해서 투자 대상 기업들의 지배구조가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주식시장에 반영돼서 코스피도 3천을 지금 넘고 계속 상진 행진 중입니다. 주식시장 활성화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상당히 커서 내수 진작과 경제 활성화에도 상당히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번 상법 개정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 등과 관련해서도 안도걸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광주 동남을 안도걸 국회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상법 개정은 정말 역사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끝내고 코리아 프리미엄 시대를 향하는 그 첫 관문을 열어 제쳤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자본시장법 등등 추가적인 이제 보완책들이 계속 이어질 것이며 그 과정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또 우리 자본시장 활성화를 뒷받침하는 세제 개편 문제에 대해서도 심도 있게 논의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번 법안은 여야가 합의를 해서 통과를 하게 되었었고, 그 여야 합의를 이루는 과정 속에서 물론 국민의힘 의원들이 기존에 있어 완강히 반대하던 그런 태도를 이제 변화한 것도 큰 역할이었고, 또 법사위에서 굉장히 심도 있게 논의를 하고 또 서로 열심히 설득하고 합의하는 과정들이 큰 영향을 미쳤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법안 심의 과정에서 적극 역할을 하셨던 이성윤 의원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주을 국회의원 이성윤입니다. 이번 상법이 개정된 것은 역사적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국민주권정부에서 회사의 주인은 주주입니다. 이사는 주주에 충실할 의무가 너무나 당연한 원리가 너무 늦게 상법에 반영이 됐습니다. 이번 국힘도 상법 개정안에 합의를 해줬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 저는 1,400만 소액 투자자 그리고 7,600만 개의 관련 계좌, 국민들 한 분 한 분이 생각해보면 1.5개 정도의 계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상법 개정 문제는 전 국민의 문제였다고 생각합니다. 전 국민들이 이미 상법은 개정됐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국힘도 찬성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코스피 5천 그 이상에 될 수 있도록 상법 등 관련 법령 정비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상법 개정은 더불어민주당 정책위원회에서 가장 핵심적인 민생개혁 입법으로 선정을 하고 그중에 핵심적인 5가지의 내용들을 부스터 정책으로 채택을 하면서 시작된 것입니다. 정책위 위에서 이 부분을 계속 논의를 해왔고 이 법안 발의도 해주셨던 이정문 의원님께서 이번에 통과된 법안의 내용과 보류된 법안들을 앞으로 어떻게 처리할지 등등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수석부의장 이정문 의원입니다. 우선 제가 대표 발의했던 법안이기도 한 상법 개정안이 한 번의 거부권 행사, 재의결, 부결에 이어서 오늘 드디어 여야 합의로 이렇게 통과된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환영을 하는 바입니다. 그동안 주주의 충실 의무에 대한 그 논의가 많았었는데요. 결국 주주도 회사뿐만 아니라 그 이사들에 대해서도 충실 의무를 진다는 그런 내용이 이번에 바로 도입이 됐고, 또 아울러서 시대의 변화에 맞춰서 전자주총을 의무화하는 내용, 그리고 사외이사의 비율을 기존 4분의 1에서 3분의 1로 확대하고 명칭을 독립이사로 바꿈으로 인해서 그로 인한 여러 가지 이사의 역할을 하는 더욱 강화하는 그런 내용이 이번 상법 개정안에 담긴 것은 매우 뜻깊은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다만 저희가 당론으로 제시했던 5개 중에 집중투표제를 정관으로 배제할 수 있는 내용을 금지하는 그 내용과 감사위원을 기존에 1명에서 2명으로 하는 내용이 빠지긴 했지만 어제 여야 간사님이 합의하기를 조속히 공청회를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논의를 하게 한 만큼 이에 대해서도 조속한 논의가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저는 정무위원회 위원이기도 한데요. 이후에 자본시장법을 비롯해서 우리 주식시장 활성화를 위한 여러 가지 그 입법 절차를 단기, 중기, 장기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펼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희 코스피 오천위원회에서 이번 상법 개정에 대한 의의에 대해서는 기자회견문 대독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의 이강일, 민병덕 의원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청주시 상당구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회의원 이강일입니다. 이번 상법 개정은 끝이 아닙니다. 시작에 불과합니다. 오늘 본회의에서 상법 개정안이 처리됐습니다. 주주 충실 의무, 전자주총, 독립이사 제도와 함께 3% 룰 보완이 포함되었습니다. 국장 탈출은 지능순, 이 말은 그동안 우리 주식시장이 투자자들로부터 얼마나 신뢰를 잃고 있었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말입니다. 이사회가 지배주주로부터 독립되지 못해서 지배주주의 이익을 위한 분할, 합병, 유상증자, 상장 폐지 등 일반 주주의 이익을 희생하는 결정이 지속적으로 반복되어 왔습니다. 낡은 지배구조 때문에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되지 못했다는 지적이 계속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국민주권정부 이재명 정부 출범을 계기로 국내외 투자자들 사이의 상법 개정, 상식적인 주주보호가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3천을 돌파하고 3,100선을 회복했습니다. 결국 그동안 반대 의견만 내던 재계와 국민의힘도 상법 개정을 수용하게 되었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후 여야가 이견을 좁혀서 합의 처리한 첫 사례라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번 상법 개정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더 센 상법은 아직입니다. 국내 198개 대규모 상장회사에 대해서만 적용 예정인 집중투표제 의무화와 감사위원 분리선출 확대는 공청회를 거치도록 했습니다. 상법 개정안 계속 신속하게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합병 분할 등 조직 재편 과정의 주주보호를 위한 자본시장법 개정, 주식시장에서의 감독행정 강화 등에 대해서도 계속 입법을 통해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공약 자사주 원칙적 소각 문제도 관련 법안을 발의하고 이번 정기국회에서 논의하겠습니다. 또한 주주 충실 의무 도입과 관련하여 형사처벌 확대로 이어지지 않도록 보완해 달라는 요구가 있었습니다. 국민의힘 고동진 의원 발의 법안도 포함하여 재계 의견도 적극 논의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본시장의 유동성 확대를 위해 MSCI 선진국 지수 편입, 퇴직연금의 대형화 등도 함께 챙기겠습니다. 저희 코스피 5000 특별위원회는 이번 상법 개정을 시작으로 자본시장 활성화를 위해 각계와 소통하고 다양한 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입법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2025년 7월 3일 더불어민주당 코스피 5000 특별위원회 위원 일동.
예, 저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코스피 5천이라는 목표를 설정하고 주식시장 활성화를 위한 많은 공약을 공약했습니다. 그것이 그대로 지나가지 않고 실제로 실행돼서 코스피 5천의 주식시장 활성화가 실행될 수 있도록 저희 코스피 5천위원회를 중심으로 앞으로도 진정성을 가지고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